자, 제가 이렇게 지금 열심히 팬텀이네.
패참.
오, creeper다. 이렇게 열심히 건물을 만드는데 문제는 저 creeper가 이렇게 쫓아와서 이렇게 지금 다 부셔놓고 있어요. 이게 너무 화가 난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고안을 해냈습니다. 일단 문을 얼른 닫고 또 내 집 부시기 전에, 자, 보세요.
아빠.
재하도 봐봐.
응?
Creeper, 오, 부신다, 부신다! 어우, 우리 집 부시면 안 돼. 멀리 떨어지면 안 부셔지는데요. 저기 있다. 자, 저기 creeper가 있잖아요. 자, 명령어는 kill, 그 다음에 entity 중에 entity 여러 가지 몹들 중 뭐 동물 다 들어갑니다. 타입은 creeper로 한다 하면 creeper가 제거된다고 돼 있죠. 여기 주변에 있던 creeper가 지금 제거가 됐습니다. 확실히 한번 알아볼까요? 정말 제거가 됐는지. 아까 저기 두 마리 있었잖아요. 두 마리 있었던 creeper가 지금 사라졌습니다. 그쵸? 자, 근데 한번 더, 어이구, 아이고, 제가 잠을 안 잤더니 자꾸 팬텀이 저를 때리네요. 자, 저기 creeper 보이죠?
근데
저 creeper 보이죠?
보여.
자, 요 명령을 치면 이렇게 creeper가 사라집니다.
두 번다. 아니야, 두 번.
그럼 주변에 있던 creeper가 하나, 둘, 셋, 네 마리 없어졌다고 뜨죠.
내 마이.
네, 이렇게 creeper를 매번 죽일 수가 없어요.
왜요?
그럼 항상 이렇게 엔터를 명령을 이렇게 쳐야 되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creeper가 아직 한 마리도 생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기와 일치하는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지 않는데, creeper가 또 생성이 되면 매번 이 일을 해줘야 됩니다.
아빠, 이거 알아? 아빠, 이거 알아? 고양이가 있때는 creeper가 도망간다.
고양이가 있으면 creeper가 도망간대요. 자, 우리 제 말 잘 들었죠? 자, 그러면 creeper를 이렇게 항상 죽여주는 명령을 매번 반복을 시켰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스.
그러면 자, give 나에게 command block을 줄 거예요. 근데 command block을 주는데 command block, 뭐 chain block, repeating block, 반복 블록, 연쇄 블록이 있어요. 일단 command block을 그냥 가지고 와서 얘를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자, 근데 command block이 설치가 안 돼요. 왜 설치가 안 되냐면 서바이벌 모드에서는 command block이 설치가 안 됩니다. 뭐 기본적인 게임 모드를 서바이벌하고 나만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설치가 되죠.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커서 항목은 이제 creeper 제거 블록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creeper 제거라고 뜨죠. 커서를 이렇게 갖다 대면 반복은 이제 1 임펄스 한 번이냐, 연쇄냐, 반복이냐, 반복을 선택하면 보라색 명령어로 바뀝니다. 조건이 있느냐, 무조건이냐, 무조건으로 선택하고요. redstone이 필요하냐, 항상 사용하냐, 항상 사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tick에 실행하고 지연시간 tick은 그냥 기본 1초 20tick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뭐 0으로 하든 뭐 하든 알아서 이게 오른쪽으로 옮겨지고 20tick으로 바뀌어요. 이따 보겠습니다. 명령어 입력은 아까 얘기했죠. kill entity 중에 타입는 creeper다 라고 이렇게 해주고 상관없이 이렇게 해주면 반복이니까 자, 네 마리가 삭제가 됐죠? 또 한 마리가 삭제가 됐습니다. 자, creeper가 이렇게 계속 제거가 되면 될수록 명령어가 이렇게 계속 떠요. 그러면 이 왼쪽 명령어에 자꾸 뜨니까, 이게 자꾸 뜨니까 게임할 때 귀찮아지죠? 뭐 귀찮다기보다는 저기 대화창이 지저분해지니까 어려울 거예요. 자, 아까 이거 안 했는데도 그냥 계속 되죠? creeper가 생길 때마다 계속 kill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command block에 아웃풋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제거했다 제거했다 나오는 것을 켜주고 없애주는 방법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game rule이라고 해놓고 command block output을 어떻게 해주냐?
저?
true, true 아니면 false로 바꿔주면 됩니다. 아웃풋을 false로 해주면 이제 creeper를 제거했다고 계속적으로 나오지가 않아요. 대신에 이거를 true로 바꿔주면 이제 creeper를 제거했다고 또 계속 나오게 됩니다. 기다려볼까요? creeper 됐다고? 제거됐다고 나오는지.
네, 지금 creeper 제거됐다고 이렇게 명령어가 떴죠? 그래서 creeper 제거했다는 명령어가 보이지 않게 false로 바꿔주고 그냥 조용하게 아, 알아서 creeper가 제거됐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우, 이렇게 creeper가 계속 나오니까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렇게 막 군데군데 다 부셔놔가지고 더 이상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더라고요.
맞아, 아빠.
그치?
응.
그래서 이거 봐, 이거 우리 방 다 부서졌어 이거. 아우, 그래서 creeper는
아빠 보였다, 나고 있어서.
아니, 아빠 이제 안 나를 거야. 잠깐 이거 하느라 한 거야. 자, 재미난 서바이벌 모드로 하면서도 재미있게 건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creeper만 제거를 해봤습니다.